씨앗의 여행 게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
세팅하겠습니다. 각자 개인 보드와 원하는 색말을 골라 가져가세요. 태양 타일을 가운데 두고 각자 자연 타일 두 개씩 받습니다. 남은 자연 타일은 옆에 더미로 뒤집어 둡니다. 열매 토큰은 한쪽에 잘 쌓아둡니다. 각자 자신의 말을 개인 보드 밑에 다섯 개, 가운데 태양 타일의 노란 길 위에 한 개 둡니다.
게임 준비 끝.
가장 최근에 흙을 밟아본 사람이 시작합니다. 없다면 가위바위보로 정합니다. 자신의 차례가 되면 가지고 있는 타일 두 개 중 하나를 연결합니다. 반드시 자신의 말이 이동할 수 있도록 타일을 두어야 합니다. 말이 이동할 때는 방향을 꺾어서 가면 안 됩니다. 타일을 놓았으면 반드시 더미에서 타일을 하나 받아가세요. 그리고 이동하면서 만난 모든 자연 요소를 개인 보드에서 한 칸씩 위로 올립니다.
게임을 잘하는 꿀팁 한 가지.
만약에 지금처럼 타일을 둔다면 물 하나, 번개 하나, 구름 하나, 이런 식으로 여러 자연 요소를 한꺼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.
열매 토큰을 얻는 법.
게임 중 언제라도 다섯 가지 자연 요소를 한 개씩 내리고 열매로 교환합니다.
주의할 점.
다른 사람의 말과 나의 말이 만나게 놓을 수 없습니다. 자신의 말이 가운데 태양 타일로 다시 돌아오는 것도 안 됩니다.
게임 종료 및 점수 계산법.
게임은 모든 자연 타일을 다 사용하면 종료됩니다. 열매는 한 개당 팔 점. 개인 보드에 남은 자연 요소는 각 일 점. 화면의 총 점수는 삼십 점입니다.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
게임 설명이 끝났습니다. 씨앗이 열매가 되는 과정을 잘 알았나요?